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 급 공무원 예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공무원 시험 인기 하락에 대한 나의 관점이라고 써놓고 지금 와서 포기하면 다른 수험생들 좋은 일만 시키는 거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본론 내용으로 들어갈게요.
고고고!
여러분, 최근에 이런 기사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공무원 인기 시들해졌다. 월급 적고 미래가 없다. 구 급 시험 경쟁률 삼십 년 만에 최저. 칠 급 시험 경쟁률 사십삼 년 만에 최저 등등. 하지만 공무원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 변화를 떠나서 처음에 구독자님이 왜 공무원이 되고 싶었는지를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이유가 여전히 유효하다면, 여전히 공무원이 되고 싶으시다면 공무원 시험의 인기가 떨어지고 있는 이 추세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실까요? 여기서 작년 국가직 구 급 공무원 시험은 오천육백육십이 명 선발에 총 십구만 팔천백십 명이 접수를 해서 삼십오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고, 올해 국가직 구 급 공무원 시험은 총 십육만 오천오백이십사 명이 지원해 이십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경쟁률 차이를 보니까 헉! 작년에 비해서 십칠 퍼센트가 낮아졌네요. 그렇다면 이 수치를 역으로 생각한다면 내가 합격할 확률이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사 퍼센트로 올랐다는 뜻입니다. 즉 이것은 작년 합격 확률에 비해 올해 합격 확률이 이십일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자, 막연히 경쟁률이 떨어졌다라고 얘기로만 들었을 때와 유의미한 숫자로 비교해봤을 때 어떠신가요? 조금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러니까 경쟁률이 떨어지고 있는 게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오히려 좋은 일인 거죠. 다음으로 공무원 인력 감축 이슈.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서 정부에서 앞으로 공무원 인력을 감축하겠다고 했던 소식을 듣고 합격과 더욱 멀어질까봐 포기하려고 하신 분 계실까요?
저요.
헉, 그렇군요. 맞아요. 보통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선발 인원을 줄인다는 소식을 들으면 괜히 지원하기가 꺼려지고 두려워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 통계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우리나라는 경제 위기 시기 때마다 특히 공무원 시험의 경쟁률이 높았고 그 외의 시기에는 선발 인원수와 상관없이 경쟁률이 비슷하게 유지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발 인원이 줄어드는 것을 걱정하기보단 모집 인원에 따른 지원자 수, 즉 경쟁률을 확인해야 합니다. 언론에서 최근 몇 년 사이에 공무원의 인기가 많이 줄어들었다고는 하지만 과연 그 몇 년 새에 공무원의 장점이 모두 사라진 것일까요?
아니요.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현직자가 생각하는 공무원의 여전한 장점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스펙 필요 없이 누구에게나 동등하게 주어지는 합격 기회. 보통 일반 사기업의 경우는 학점, 텝스, 토플, 어학연수, 공모전, 인턴, 각종 대외활동 등 고스펙일수록 유리하잖아요. 하지만 공무원의 경우는 학창시절에 공부를 잘했든 못했든 나이가 많든 적든 스펙이 있든 없든 모두에게 같은 기회를 주는 공정한 시험이라는 것.
두 번째,
정년 보장. 공무원은 특별한 잘못이 없는 한 만 육십 세까지 신분이 보장되기 때문에 적다면 적은 월급이지만 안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미래를 예측하고 계획할 수 있다는 점.
세 번째.
다양한 휴직제도. 가장 대표적인 게 육아휴직이죠. 한 명당 최대 삼 년 동안 눈치 보지 않고 쓸 수 있다는 것. 기사에 따르면 사기업의 육아휴직은 평균 일 년에서 일 년 반 사이라고 해요. 자, 여러분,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수험생 구독자 여러분, 공부를 하면서 정신적으로 힘든 일이 많을 거예요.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제자리 걸음인 것 같고 내가 과연 합격할 수 있을까? 불안하고 걱정스러우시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스스로 되뇌세요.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합격해서 다시 세상 밖에 나갈 것이고 행복하게 매일 살 수 있을 것이다. 지금 힘든 거? 합격하면 다 보상받을 수 있다.
있다.
있다. 여러분 인생에 남은 선택지가 합격밖에 없도록 만드세요. 그거 말고는 더 이상 물러날 수도 도망갈 수도 없게 만드세요. 힘들 땐 펑펑 울어버리세요. 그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일어서서 책상에 앉으면 됩니다. 조금만 더 참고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내 인생은 내가 사는 거니까 주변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자신만의 신념을 가지세요. 간절해야 합격합니다. 제가 뒤에서 항상 구독자님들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님들 오늘도 화이팅!
안녕!
안녕.